맥주야, 음. 맥주야, 아가 밥 먹어야지, 밥 먹으세요, 밥 먹으세요, 아가 맥주, 아이고, 맥주야, 네, 맥주야, 응, 음. 밥 먹으세요. 어엄마한테는연웅이랑 기대요. 어이구, 대답했어요. 네, 엄마 탈머리 많아요. 어이구. 야옹, 어이구. 엄마 화장실에 있는데 구경 왔어요. 아니야? 구경 왔어. 아가. 아이고, 하품했어. 아이고, 하품했어. 응, 알겠어. 잘가. Thank you. 맥주 <laughs> 밑에다가 손 집어넣는 거 봐. 저기 옆에 조명 켜.